반갑습니다. 저는 현재 해군으로 현역 복무 중에 있는 인제대학교 17학번 김희성 순장이라고 합니다. 입대하기 전에는 사랑방장 레이지파 대원으로 생겼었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몇 분 있으실 겁니다. 그래도 얼굴 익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으로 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보안상 이게 영상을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제가 제일 최근에 그나마 찍은 사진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정말 행복하게 매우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 현재 출타가 제한이다 보니까 그냥 사회 소식을 뉴스로만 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렇듯이 그냥 부대 안에서 일도 하고 근무도 쓰고 매일 같은 하루다 보니까 좀 따분함을 떨쳐보고자 선후임들끼리 같이 운동도 하고 어묵도 두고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이 시기를 이겨내는 순장님만의 방법이 있다면 제가 스스로 이겨내는 방법으로는 솔직히 그냥 군대 안에 있으면은 훨씬 안전해요. 솔직히. <laughs> 바깥에 가고 싶긴 한데 여기가 좀 더 안전해가지고 계속 그냥 머무르고 있어요. <laughs> 지루하고 답답할 때는 제가 이제 해군이다 보니까 바닷가가 바로 앞에 있어서 둘레길을 따라서 매일 산책도 해보고 또 이제 함께 이제 같이 운동도 하면서 몸과 마음을 좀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아무래도 휴대폰이 이제 반입이 되다 보니까 이제 듣고 싶은 음악이 있거나 또 아니면 주변에 연락하고 싶은 가족이나 친구가 있으면은 통화를 하면서 서로에 대한 안부를 좀 묻곤 해요. 또 그리고 제가 평소에 하지 못했던 책 같은 거나 아니면 일기 그런 것들을 써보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이 시간 속에 꼭 해보고 싶은 것이나 소망이 있다면 <laughs> 진짜 휴가 나고 싶습니다. 진짜 떡볶이도 먹고 싶고 치킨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은데 진짜 나가질 못해서 너무 한이 됩니다. 진짜. 와. 사실 그동안 못 봤던 친구들이나 또 시민 여러분들을 너무 만나고 싶습니다. 많게는 1년, 적게는 몇 개월 정도 흘렀는데 정말 오랫동안 못 보다 보니까 많이 그립습니다. 빨리 만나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소망이 있다면 거의 한 3, 4개월 동안 지금 이제 교회가 폐쇄되어서 못 가고 있는데 빨리 이 사태가 종식되어서 하루빨리 교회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이 속히였으면 좋겠습니다. 집콕 중인 시민들에게 응원의 한마디. 진짜 진짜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. 아무래도 집에서만 주로 시간을 보내고 있고 또 사이버 강의 듣는다고 되게 많이 바쁘실 텐데 그럴 때일수록 많이 어렵고 지치겠지만 정말 그 안에서 자신을 좀 더 강하게 이겨내면서 성장시키길 바라했으면 좋겠습니다. 집에 오래 머무르다 보니 많이 지루하겠지만 그간 가족들과 함께 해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추억거리와 또 사진도 찍어보고 또 함께 못했던 얘기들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잠시나마 삶의 여유를 좀 가지면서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취미와 또 잊고 있었던 것들을 돌아보면서 좀 감사하는 노트 같은 걸 써보면서 함께 이겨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인제대 가야대 화이팅! 기도 제목을 나누어 주세요. 저의 기도 제목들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고자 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저의 신앙심을 위해서 정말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상황이 많이 급박하고 어려운 가운데 붙잡고 있는 신앙심이 절대로 나약해지지 않도록, 그리고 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 무엇 어떤 것보다 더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며 순종할 수 있는 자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, 또 제가 이 군대 안에 있으면서 기독교인이 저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이제 군교회 나갈 때마다 이제 혼자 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되게 어떨 때는 많이 쓸쓸하기도 하고 또 외로운 마음이 점점 커지더라고요. 그래서 기도 제목 중 또 하나는 제 옆에 꼭 함께 할 수 있는 지체가 있도록 꼭 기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저의 가정을 위해서 이제 기도 부탁드립니다. 그 이후로는 이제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경제가 많이 좋지 않아졌는데 그것 때문에 저희 가정이 이제 약간 좀 힘들어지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상황이 빨리 종식되어서 경제적인 면에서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, 그리고 또 제 남동생이 현재 좀 많이 몸이 불편한데 하루빨리 주님의 손길로서 빨리 몸이 건강해져서 남들과 같이 함께 뛰어놀 수 있도록 제 남동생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군생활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. 제가 작년 1월달에 입대해서 이제 전역까지 6개월이 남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잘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 불가능한 것들이었습니다. 남은 또 이제 6개월의 기간 동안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다치거나 아프지 않고 몸 건강하게 또 복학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예. 제가 지목할 다음 사람은 제가 1년 동안 함께 사랑방을 살면서 많은 추억을 함께 쌓았고 또 레이시퍼를 함께 사역하면서 신앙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본받은 게 많았던 강성훈 순장님입니다. 이때 이후로 거의 연락을 하지 못해서 현재 모습도 되게 궁금하고 또 어떻게 지내시는지 되게 듣고 싶습니다.
네, 제가 이 순장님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배웠던 만큼 여러분들도 이 순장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많이 본받을 수 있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순장님 잘 지내십니까? 네, 사랑합니다. 필승!